네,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기타 쉽게 가르쳐주는 남자 오부리킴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그 오부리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실제적으로 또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오부리 실력이 많이 늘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제 정말 이제 그 유튜브에 있는 내용들을 참 소화하기도 쉽지가 않다라는 내용들을 말씀해 주시곤 하세요. 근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연습을 체계적으로 하라고 저는 이제 권하고 싶고요. 그 체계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기초적인 피킹 능력을 좀 키워야 되는데요. 피킹 능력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피크를 다루는 기술을 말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나는 뭐 피크를 안 치고 손으로 할 건데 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 클래식 기타를 치든 일렉 기타를 치든 통기타를 치든 피크를 한 번쯤은 다루게 될 겁니다. 그래서 피크를 다루는 기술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는 이 오른손 왼손에 어떤 combination이 맞아야 돼요. 그래서 보통 combination이 잘 맞으면 이렇게 일정한 소리가 나는데 본인의 속도에 비해서 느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틱틱거리는 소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주를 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오부리를 연주를 할 때는 악보대로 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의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느리게 감미롭게 연주를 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메이저 스케일을 먼저 연습을 하십시오. 제가 pentatonic scale을 상당히 많이 강조를 했지만 pentatonic scale도 어떻게 보면 메이저 스케일 안에 들어가 있는 음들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pentatonic scale을 뼈대로 하되 메이저 스케일을 끼워서 넣는 그런 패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메이저 스케일로 하는 거와 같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메이저 스케일을 어떻게 연습해야 되냐면 메이저 스케일만 해도 벌써 상당히 5가지 블록 또는 7가지 블록으로 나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처음부터 파솔라 그리고 또 솔라시 이러다 보면은 처음에 상당히 초보자들은 요걸 하다가 진이 빠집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5플랫의 3번 줄에 도부터 잡아주세요.
요 라인 메이저 스케일부터 열심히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조금씩 확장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키를 바꾸는 방법은 똑같은 폼으로 요거를 레미파로 읽지 마시고 똑같이 D키의 도레미파솔라시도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A키도 여기죠. 요 라인부터 여러분들이 먼저 피지컬, 즉 손이 먼저 될 수 있도록 연습을 충분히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pentatonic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pentatonic scale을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데요. Pentatonic scale은 5가지 패턴이 있는데요. 이렇게 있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pentatonic scale의 운지를 조심해 주세요. 특히 2번 pentatonic의 경우 요렇게 많이 잡으시는데요. 실전 연주에서는 요렇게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해서 요 손가락보다는 요 손가락을 이용하는 pentatonic의 그 라인들, 특히 또 3번에서는 이렇게 가야죠. 요렇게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적으로 이것은 pentatonic scale을 외우기 위한 폼으로만 전략이 됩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사용되는 손가락은 제가 충분한 제 강의에 찾아보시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요. 그 손가락 폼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pentatonic A 마이너 pentatonic을 여러분들이 외우셨다면 이것을 가장 많이 쓰이는 1번 penta와 4번 penta의 root를 기준으로 해서 키를 찾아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영상에 많이 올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외에 이제 테크닉들을 익혀야 되는데요. Pentatonic scale과 major scale만으로 하기에는 상당히 좀 화려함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테크닉들을 넣어 주셔야 돼요. 특히 많이 쓰이는 통기타에서는 많이 쓰이는 게 더블 스탑이라는 테크닉을 많이 쓰고 슬라이딩이라는 테크닉을 많이 쓰겠죠. 그래서 이 슬라이딩과 그 더블 스탑 그리고 hammering hammering이라든지 그런 테크닉들, flooring 이런 테크닉들을 간간히 섞어 주셔야지만이 좋은 연주가 될 수 있어요. 지루하지 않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부리라고 해서 그냥 손 가는 대로 흥 가는 대로 가는 것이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테크닉들을 그 음악에 얼마나 좀 자연스럽게 이쁘게 들어갈 수 있게 하는지가 중요한 관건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음악을 듣고 키를 찾는 연습을 해주시는 감각 훈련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감각적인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감각적인 연습을 하려면 많은 경험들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연습하냐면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그 유튜브에다가 최신곡 연속 듣기 뭐 이런 식으로 틀면 짜르르 나오죠. 거기서 음악을 틀어놓고 자기 자신이 키를 찾고 거기에서 메이저 스케일이든 pentatonic이든 아무 pentatonic을 그 키에 맞는 pentatonic을 넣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검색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려 해. 오, 힘들 때면 안아주던 아플 때도 감싸주던 그랬던 내가 그랬던 내가 너와 더 이상 웃어줄 수가 없어서 미안하다 미안하다 우리 그만 헤어지자.
찾아야 돼요.
웃어줄 수가 없어서 미안하다 미안하다 우리 그만 헤어지자.
네, 어떤 노래인지 이렇게 빼고요. 어떤 노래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키를 찾아서 즉흥으로 찾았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키를 찾고 아무 음악이나 틀은 다음에 그것을 음악에 맞게 pentatonic이나 메이저 스케일을 넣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감이 자꾸 생겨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음악을 듣고 들을 때 기타의 역할이나 기타 소리를 주의 깊게 듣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본인이 어떤 음악을 들을 때 그냥 아, 노래 좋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음악에서 기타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기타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에 대해서 계속 유심하게 듣고, 또는 심지어 그 노래를 킵해 둔다든가 아니면 그 노래의 기타를 한번 귀로 따라 해본다든가 그런 경험들이 계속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그런 감이라든지 아니면 음악적인 역할들, 기타의 역할들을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음악의 기승전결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송폼이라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그 기타가 나오고, 두 번째는 기타가 이때 좀 더 라인이 좀 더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뭐 distortion 기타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솔로가 나온다든지에 대한 전형적인 어떤 폼이 있거든요. 그 폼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인지하면서 음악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송폼이라고 해서 verse라든지 아니면 뭐 코러스, 브릿지 그런 것들을 좀 나눠서 들으시면 좋고요. 그런 것들에 대한 구분도 제 강의에 있으니까 꼭 찾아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오부리가 안 될 때는 자신이 편한 키로 바꾸어서 키를 찾아본 후 진행감을 파악하는 그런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가 있으면 이것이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이 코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자기 자신이 편한 C키나 아니면 G키로 해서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이렇게 해서 자기 자신이 편한 키로 연습을 꼭 한번 해보시면 그 코드 진행감이 파악이 돼서 빨리 캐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키를 우리가 오부리를 하실 때는 12키로 뭐 굳이 12키가 아니더라도 자주 나오는 키로 바꾸셔야 되는데 키를 생각하실 때는 절대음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상대음을 생각해 주시면서 연습을 해 주시라는 거죠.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도레 미파 솔라 시 도를 만약에 이쪽에 가면 레 미 파샵 솔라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렇게 이제 D major scale을 접근하시다 보면 실제적으로 빠른 대응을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지판을 외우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마찬가지로 도레미파솔라시 도로 생각하시고 여기도 파솔라시 도로 생각하는 상대음으로 생각을 하셔야지 즉흥적인 오부리 능력이 빠르게 소화가 될 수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만의 자주 쓰는 표현을 가지시는 게 좋아요. 이런 표현들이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겠지만, 그렇지만 한두 개만 가지고 있어도 그 테마를 가지고 계속 변형을 시켜서 자기만의 연주 스타일로 만들어 갈 수만 있으면 충분히 오부리 기타리스트입니다. 자, 한번 임의의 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자, 이 노래가 코드 진행은 전 잘 모르지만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 고개를 끄덕였지.
F키라고 찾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알지 못했지. 그땐 몰랐지. 아, 이젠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 힘들었던 나의 시절, 나의 20대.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표현은
멈추지 말고 쓰러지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 너의 길을 가. 주변에서 하는 수많은 이야기, 그러나 정말 들어야 하는 건 내 마음속 작은 이야기.
이런 라인들,
지금 바로 내 마음속에서 말하는 대로.
이렇게
말하는 대로.
피아노 소리가 좀 잘 안, 그 기타 소리가 좀 잘 안 들어갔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키가 F키였다면 요런 라인을 제가 만약에 즐겨 쓴다. 그리고 이쪽에서 즐겨 쓴다. 요 라인들을 즐겨 쓰는 라인들이 익숙해지시면 플레이가 좀 더 원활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다시.
말하는 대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될 수 있다고, 될 수 있다고 그대 믿는다면 맘먹은 대로, 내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그대 생각한 대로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
이렇게 되겠죠.
말하는 대로.
자, 그래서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어떤 곡이든 틀어도 상관없어요. 그 키를 찾아서 자기가 자주 쓰는 표현들을 어떤 노래든지 탁탁 끄집어낼 수 있을 정도로 잘 쓰는 표현들을 한두 개 기억해 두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부리를 잘하는 법에 대해서 어떤 걸 연습해야 되는지 대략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다 이미 이제 전달을 했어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뭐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쩌라고 이러면 저는 할 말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저는 연습을 했다라는 거죠. 처음에 이 피킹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피킹 능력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chromatic 연습도 하고 스케일 연습도 계속 병행하면서 이제 피킹이 안정적으로 나오게 연습했고, 메이저 스케일도 꾸준히 연습하고 pentatonic 스케일도 연습하고 키 바꾸는 연습도 기본적으로 계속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음악을 들으면서 그것을 자꾸 이제 그 음악에 맞도록 표현해보는 방식, 그런 것들을 하니까 오부리가 감각이 생겨서 되는 거지, 특별한 오부리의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갑자기 화려한 오부리가 된다든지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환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릴 수 있는 건 어떻게 해서 오부리가 되는지에 대한 원리라든지 아니면 어떤 기본기가 들어가고 어떤 테크닉이 사용되고 그리고 요걸 하려면 어떻게 연습해야 된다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도와드릴 수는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요. 일단 이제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요소가 어떤 건지 잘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봤는데 뭐 다 찾기 힘들고 그냥 선생님한테 좀 그냥 쉽게 배우겠습니다 하시는 분은 온라인 레슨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이제 이용해 주시면 어떻게 보면 시간을 좀 줄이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